광명시는 추석 연휴 기간 중 응급환자 발생 시 신속한 대처를 위해 추석 연휴 비상진료 대책을 추진합니다. 광명시 보건소는 육 일부터 십 일까지 오 일간 비상진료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는 한편, 진료 가능 병의원과 당번약국을 이십사 시간 안내해 의료 공백으로 인한 시민 불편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연휴 기간 중 응급실이 운영되는 관내 의료기관은 연휴와 상관없이 평소처럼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광명 성애병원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운영되는 광명인병원 등 두 곳입니다. 이외에도 날짜별로 지정된 당직병원과 약국이 돌아가며 문을 열고, 간단한 약은 상비약품 판매 스티커가 부착된 편의점을 통해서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문을 연 병원이나 약국은 시청 홈페이지나 보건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거나 광명시 민원콜센터나 국번 없이 일일구로 문의해도 문을 여는 병원과 의원을 쉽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광명시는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물가체험 및 전통시장 살리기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최근 계속되는 경기 불안과 소비 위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광명시장을 비롯해 시의장, 도의원 직원들과 함께 광명 새마을시장에서 온누리 상품권으로 장보기 체험 행사를 가졌습니다. 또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시장 상인들을 격려하고 대화를 나누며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구월 육일까지를 추석 물가관리 특별대책기간으로 정하고 가격표시제 위반 등 불공정거래 행위에 대해 집중 점검을 실시하는 한편, 시민들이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물가 안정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